새말귀 안내서 모습공식 제20강 모습공식 연습하기 1.
반갑습니다. 먼저 입장하겠습니다. 말하고 듣는 이 자리가 바로 당장의 마음입니다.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허공으로 써인 내가 듣는다. 손가락을 세우시고 자기 소리를 들으면서 합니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손가락을 까딱까딱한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귀로 듣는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입으로 말한다. 이 자리가 밥 먹고 일하고, 이 자리가 공부하고 꿈꾸고, 이 자리가 성내고 욕심내고, 이 자리가 좋아하고 싫어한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이 자리가 무정물인 몸뚱이를 굴린다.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허공으로 써인 나는 자유로운 삶의 주인으로서 애착과 집착, 탐진치를 여의어서 모든 생명들과 더불어 건강하고 따뜻하게 모습을 잘 굴립니다. 예, 합장하시고 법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불보살님과 선지식들과 모든 인연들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반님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코로나19가 지금 너무 많이 확장이 돼서 전부 건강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새말귀 안내서 오늘 모습공식 할 차례입니다. 모습공식 실제를 할 차례입니다. 153쪽이요. 모습공식 연습하기 이렇게 돼 있죠. 제일 먼저 모습공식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모습공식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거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모습공식을 하는 이유가 뭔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원해요. 전부요. 그런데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원하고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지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 말이죠. 자, 금월행보살님, 그 이유가 무엇이지요?
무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무지.
무지. 무지라는 게 무엇을 무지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모습이, 그러니까 몸뚱이가 나인 걸로 아는 거를, 네, 무지입니다. 그러니까 가짜와 진짜를, 네.
자, 모습공식 우리 제일 처음에 페이지 120, 잠깐만요.
125쪽 한번 보십시오. 125쪽. 부처님도 고, 집, 멸, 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성제. 왜 괴롭냐? 결과로서 왜 괴롭냐? 왜는 집착하기 때문에, 집착이라는 원인으로 인해서, 집이라는 원인으로 인해서 괴롭거든요. 고거든요. 그러면은 그 괴로움을 말하자면 멸하는 멸도지요. 8가지의 길을 그대로 행하면 멸이 되지요. 괴로움이 멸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사성제라고 해요. 네 가지 거룩한 진리라고 합니다. 고, 집, 멸, 도. 여기서 말하는 왜 집착을 하니? 이 말이거든요. 왜 집이 생기니? 왜 집이 생기니? 그래서 그 멸도의 도의 팔정도에 제일 처음 나오는 게 정견이에요. 정견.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는 자, 다 같이 125쪽 제일 위에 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모두 행복을 원하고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이런 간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고통과 아픔 속에서 헤매고 있을까요? 우리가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해서 사실대로 보지 못하고 뒤바뀐 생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 뒤바뀐 관점과 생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의 삼법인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됩니다. 삼법인이란 불교의 기본적 입장을 특징적으로 보여주는 교의이며 일체만법의 세 가지 특성을 말합니다. 법인이란 법의 도장이라는 뜻으로 불교의 진위, 진짜와 가짜를 판별하는 중요한 이치입니다.
우리는 왜 고통과 아픔 속에서 헤매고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 자신과 세상을 사실대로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저는 그거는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말은요. 사실대로 못 본다는 것이 더 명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백봉 선생님 말씀대로 사실대로 보지 못하고 뭘로 본다? 뒤바뀐 생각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착각을 한다? 잘못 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해서 사실대로 보지 못하고 뒤바뀐 생각으로 보니까 집착이 일어난다.
제 행이 무상이고 제 법이 무아인데 우리는 변하는 것을 늘 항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것에는 아가, 실체가 없는데 뭐나 실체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뒤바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고통과 아픔 속에서 헤매고 있단 말입니다. 자유를 원하고 행복을 원하지만 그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 뒤바뀐 관점과 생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삼법인, 즉 연기와 연기법과 공성에 대한 이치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해하고, 처음에는 배우고 이해하고 파악해서 실질적으로 내 살림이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삼법인을 생활 속에서 잘 실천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 뭐다? 모습 공식이지요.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모습 공식은 사실을 사실대로 보기 위해서 이 모습 공식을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려면 내가 잘못된 뒤바뀐 생각에서 벗어나서 제대로 보아서 괴로움에서 벗어나려고, 그래서 우리는 모습 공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모습 공식을 내가 왜 하지 이겁니다. 모습 공식을 왜 하는 거야 내가. 이 모습 공식하고 이 불교 공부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이야. 부처님 가르침하고 이 모습 공식하고 어떤 관계가 있죠? 삼법인을 생활 속에서 적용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실제로 내가 자꾸 모습 공식을 하게 되면 무엇을 알게 된다? 연기와 공성에 대한 이치를 내가 이해를 하게 되고 파악을 해서 실질적으로 내가 생활 속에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뭐가 온다? 변화가 오는 겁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사람 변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기를 한번 보십시오. 자기 성질 어릴 때부터 갖고 태어나지요. 그 일종의 업력이지요. 업력 플러스 자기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거기에서 다시 들러붙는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이, 습관이 자기의 성격을 형성을 하거든요. 근데 옛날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자기 성질대로 살아간다고.
사람이 자기 성질대로 삽니다. 그러려면 자기 인생을 바꾸려면 뭘 바꿔야 되나? 성질을 바꿔야 돼요. 성질을 바꿔야 됩니다. 성질을 어떻게 바꾸냐는 겁니다. 성질을 어떻게 바꿀래? 진리에 입각해서 행동하고 사고를 해야 뭐가 된다? 변화가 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습공식은 공부의 처음 출발이자 끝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이 공부는 오지보살 이상이 돼야 불퇴전이라고 하거든요. 그 전에는 미세번뇌가 계속 남아있거든. 늘 이렇게 공부를 있는 그대로, 이 물병이면 물병을 그대로 두고 무엇으로 본다? 헛것으로 보는 것이거든요. 물병을 그대로 두고 헛것으로 본다. 이거는 물병이니까 별 볼 일이 없잖아요. 나한테 그렇게 소중한 게 아니에요. 내 몸뚱이를 그대로 두고 헛것으로 본다. 내 재산을 그대로 두고 헛것으로 본다. 내 명예를 그대로 두고 헛것으로 본다. 내 말하자면 가족을 그대로 두고 헛것으로 본다. 이거 매우 어려운 일이죠. 조금이라도 내가 거기에 많이 이렇게 연관이 관련이 되어 있으면 헛것으로 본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라요. 매우 어려운 일이라. 그러니까 자꾸만 연습을 해야 된다. 뭘로? 바른 이치로. 그래서 제일 처음에 불교 공부를 할 때 제일 처음 해야 될 거는 정견을 세우는 것입니다. 정견. 정견을 세우는데 이 정견이 어디에 녹아져 있냐? 모습공식 안에 딱 그냥 녹아져 있어요. 그래서 모습공식을 계속 하다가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자꾸만 자리를 잡아. 자리를 잡아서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죠. 뇌의 구조가 바뀌어버린다고. 뇌의 구조가 바뀌어요. 자기 고정관념이 바뀌어버려요. 그렇게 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것이거든요. 저번 일요일 날 700일 회향에 송창원 씨 얘기하는 것 중에 제가 참 감명 깊게 들은 게 뭐냐 하면은, 송창원 씨가 이제 보림선원에 오기 전에도 공부를 쭉 해온 사람인데, 그때는 앉아서 좌선을 하고 명상을 하고 그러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아주 편안해졌다는 겁니다. 근데 자리에서 딱 일어나는 순간 그냥 그 고요함과 편안함이 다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그대로 했으면 앉아 있을 때는 공부, 방석에서 일어나면 공부 안 함, 이렇게 두 가지로 딱 갈랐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보림선원에 와서 공부를 하니까 앉아 있어도 공부, 움직일 때도 공부. 그래서 늘 공부를 한다는 이게 자기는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더라고요. 세 가지를 딱 얘기를 하던데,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공부라는 것을 어떤 특별한 것을 공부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이 매우 매우 많아요. 또 공부라는 것은 스님들, 출가자들이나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재가자는 공부를 못한다. 그리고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은 공부를 못한다. 이게 고요하게 조용한 곳에 가서 앉아서 이렇게 해야 공부를 한다. 이런 고정관념이 굉장히 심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백봉 선생님이 거사풍을 세운다. 요새 그 문자 보내지요. 그리고 새말귀. 이렇게 두 가지를 세상에 내놓으신 거는 저는 획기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사람이 앉아도 좌선할 때도 공부지만 말하고 듣고 밥 먹고 똥 싸고 아 키우고 사회 나가서 돈 벌고 하는 것이 바로 공부가 된다. 바로 수행이 된다는 것은 이제 선사들이나 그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은 그렇게 되시겠죠, 저절로. 그런데 일반 사람들, 일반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된다는 것은 되게 그러니까 이게 천지개벽하는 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공부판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림선원에 와서 공부를 하는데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공부라는 것을 자기가 생각하는 고정관념의 어떤 패턴 속에 집어넣어서 자기가 거기 그 패턴의 그 종이 돼 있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똥 눌 때도 똥 누는 것이 공부, 말할 때는 말하는 것이 공부, 볼 때는 보는 것이 공부, 걸어갈 때는 걸어가는 것이 공부, 장사할 때는 장사하는 것이 공부.
다 공부라요. 자기가 힘이 못 미쳐서 문제지. 그렇지요? 힘이 안 닿아서 문제지. 이것 자체가 전부 공부라고 하는 그 말하자면 그 부분만 뚫어줘도, 그 부분만 귀에 젖어도 이 관념이 그것만, 아, 이게 내가 생활하는 것이 전부 공부로구나. 생활과 수행이 둘이 아니로구나. 이런 것만 한번 귀에 적셔도 대단한 것입니다. 대단한 겁니다. 우린 여기서 보통으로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렇죠. 일반 그 공부하는 데 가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새말귀를 하기 위해서 부처님의 그 사실대로 보기 위해서, 사실을 사실대로 보기 위해서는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 연기와 공성에 대한 이치를 이해하고 파악하고 또 내가 그대로 실천에 옮겨야 되거든. 그것이 무엇이냐? 모습 공식이라는 겁니다. 모습 공식이요. 모습 공식을 하려면은 제일 처음 알아야 될 게 모습이 무엇이냐. 내가 왜 모습 공식을 해야 되는가 금방 얘기했죠. 사실대로 알기 위해서 모습 공식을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뭐죠? 모습이 무엇인가 이겁니다. 모습이라는 것이. 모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거는 절대성 상대성에서 그 상대성에 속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본래의 그 성품짜리의 작용, 나툼. 또 이거는 모습이 있지요. 이름이 붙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요. 그지요? 시공간이 붙어요. 그리고 이거는 변해요. 생멸이 있어요. 일어났다 꺼졌다 하는 생멸이 있어요. 그지요? 그리고 시작과 끝이 있어요. 시작과 끝이 있어요. 이것은 뭐다? 현상이에요. 현상. 그런데 나중 가면 요거는 다 허공성 이렇게 되죠. 그래서 모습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예, 인연과 조건으로 생긴, 인연과 조건으로 생긴 뭐다? 유위법을 모습이라고 해요. 모든 모습에는 이름이 붙고 상호 의존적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져버려요. 이것이 모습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모습에는 뭐가 없다? 실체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한다? 공하다. 그래서 모습의 본성은 공성이다. 모습은 자체성이 없다. 변한다. 헛것이다. 머물 수 없다. 모습을 잘 굴리자 하는 것이 모습 공식입니다. 그래서 모습 공식 연습하기 이렇게 돼 있죠. 자, 휴지통 이야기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모습공식 연습하기. 휴지통 이야기. 휴지통을 현관문 오른쪽에 10년 동안 두었다가 어느 날 왼쪽으로 옮겼습니다. 왼쪽에 옮겨놓은 휴지통에 휴지를 잘 버릴 수 있을까요? 글쎄요. 습관 때문에 당분간 힘들 것 같습니다. 휴지를 버리려고 무심코 오른쪽으로 가서 보니 휴지통이 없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가서 버립니다. 이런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휴지통을 왼쪽으로 옮겼지라고 생각하면서 왼쪽으로 가서 휴지를 버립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 휴지통 이야기는 우리의 말하자면 습관, 몸으로 하는 습관, 눈으로 보는 습관, 귀로 듣는 습관, 안이비설신의 육근으로 하는 습관, 이런 모든 습관과 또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다 휴지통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을 때도 있어요. 10년, 여기는 10년이라고 했는데 10년 전에 왼쪽으로 이제 왼쪽에 놓았다가 오른쪽에 이제 옮겨놨죠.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옮겨놨죠. 그래가지고 10년 동안 그래가 또 바뀌어가지고 오른쪽에 계속 버렸어 내가. 근데 어느 날 아무 생각 없이 휴지를 버리러 가. 이러면 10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몸이 왼쪽으로 가는 거야. 옛날 옛날 그때처럼 가는 거예요. 그 참말로 신기한 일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그런 일을 딱 당하면, 아, 이게 그러니까 미세번뇌라는 것이 얼마나 그 뚫기가 어려울까, 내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거친 번뇌는 겉으로 확 드러나기 때문에 이게 알아채기도 하고.